지금 여러분께서는 CPBC 광주가톨릭 평화방송 김선균 국장이 진행하는 함께하는 세상 오늘을 듣고 계십니다.
네, 지난 2021년 회복세를 보였던 광고 시장이 지난해 다시 감소세로 돌아서면서 지역 언론이 직격탄 맞고 있습니다. 오늘 미디어 비평에서는 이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광주전남 민언련의 문병훈 고문님 연결돼 있습니다. 고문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닙니다만 지역 소멸과 함께 지역 언론 위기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 현 상황 한번 짚어주시겠습니까?
5월 20일 미디어 오늘에 따르면 그 지역 언론사 및 신문사들, 특히 신문 방송사들이 올해 금리 인상 그리고 부동산 경기 침체 등으로 주 수입원이었던 광고비 집행이 어려워져서요, 굉장한 위기에 지금 빠져 있다고 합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그리고 미디어 오늘 자체 취재를 바탕으로 전국에 있는 약 37개 주요 언론, 지역 언론을 그 3년간 영업이익과 매출을 집계해봤는데요.
예.
먼저 지난해 목포, 광주, 여수, 강원 영동을 제외한 12개 지역 MBC는 모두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대구 MBC, 부산 MBC 등은 78억, 55억에 이르는 영업 손실을 기록했는데요. 그러니까 지역 MBC 관계자들은 제작비, 인건비 등 고정 비용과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그동안 주 수입원인 방송 광고 수익이 매년 15 내지 20%씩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입을 모았습니다.
예. 자, 최근에 지역 MBC들은 사내 유보금이 이제 감소하면서 사옥 매각도 하던데 자구책 마련을 위해 사활을 걸고 있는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대구 MBC는 지속적인 경영난을 겪다가 2019년에 자구책으로 사옥을 매각해서 4천억 원 정도의 대금을 만들었고요. 부산 MBC도 사옥을 매각했습니다. 또 지역 그 MBC 충북, 제주 MBC도 사옥을 매각하는 걸 검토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이게 금리 인상으로 이어져서 그 금리 인상으로 인한 그 부동산 경기 침체로 쉽지 않다고 합니다.
예. 자, 지난해 그렇다면 우리 지역 민영방송, 민방 사정은 어떻습니까?
민방은 9곳 중 6곳이 흑자를 기록했는데요. 울산방송, 광주방송, 제주방송이 각각 44억, 13억, 4억 원 정도의 영업 손실을 냈고요. 부산, 경남, 그리고 대구방송, 전주방송 등은 이익을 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지역신문은 방송에 비해서 영업이익을 내기가 더 어려운 구조인 것 같은데 상황 어떤지요?
2022년 영업실적이 공시된 주요 지역신문 12곳 중에서 10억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낸 언론사는 없었습니다. 가장 많은 영업 손실을 낸 지역신문은 부산일보였고요. 90억을 손해를 봤습니다. 그리고 국제신문 33억 원 손해, 영남일보, 광주일보는 7억 5천만 원 정도의 손해를 봤습니다.
예.
이익을 많이 낸 지역신문은 뭐 대전일보 9억 8천만 원 정도고요. 뭐 경기일보, 경인일보 이렇게 이런 순으로 있었습니다. 가장 큰 그 신문 시장도 워낙 어려웠지만 가장 큰 원인은 부동산 시장 위축 그리고 그에 따른 대형 광고가 급감했기 때문인데요. 역시 부동산 시장이 잘 돼야 부동산 광고가 아주 호황이기 때문에 언론사로서도 광고 수입이 호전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지역 언론의 자구책 마련도 중요합니다만 한계가 있는 상황에 또 정부 지원과 정책의 재검토 요구도 잇따르고 있는데 그런데 방통위 문체부 정책 지원 방안 어떻게 지금 나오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불행하게도 이렇다 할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최근 그 정부 광고를 지역에 우선적으로 배정해 주자는 그런 적극 행정을 펼쳤으면 좋겠다는 것이 지역 언론계에서 그런 목소리가, 볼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요. 저는 그 관광산업을 지원하는 한국관광공사 같이 지역 언론을 지원하는 지역 언론공사를 만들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광주 지역 언론공사, 그래서 광주 지자체와 또 정부와 함께 지역의 언론을 여러 가지 육성 지원하는 그런 해결책을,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예. 예.
제가 늘 이 코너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지역이 고사하면 대한민국이 함께 죽는 것이거든요.
예.
지역신문은 산업의 논리로 풀면 안 되고요. 그래서 지역신문에 대해서 정부가 좀 더 큰, 통큰 지원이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방송의 경우에는 한국방송진흥공사가 있어서 또 이렇게 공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재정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또 지역 언론에 대한 이런 부분들 우리 고문님께서 말씀을 주신 의견을 주신 지역 언론공사를 만드는 이 부분도 상당히 좀 고민을 한번 해봤으면 하는 그런 대목인 것 같습니다. 고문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전남 민언련의 문병훈 고문님과 함께했습니다.